부산아지매표 콩 없는 콩국수 만드는 법 시작합니다. 국산콩으로 만든 두부 한 모 믹서기에 넣어줍니다. 국산콩 두유 190ml 무가당 2팩 준비해주세요. 두유 2팩 부어주세요. 저는 소금 수분 톡톡이라고 용융소금이라고 요거 미네랄이 굉장히 많은 소금 3g 넣었습니다. 그리고 고소하게 참깨를 좀 듬뿍 넣어주세요. 견과류 있으신 분들은 견과류 아무거나 넣으시면 됩니다. 부드럽게 갈아주세요. 부드럽게 갈은 재료들을 다 부어주세요. 요 콩물 두부하고 참깨하고 두유가 들어가서 굉장히 고소하면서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합니다. 세척한 오이 한 개 채 썰어 줄 겁니다. 채 썰어 줍니다. 삶은 계란 준비해 줍니다. 이렇게 준비해 줍니다. 끓는 물에 국수 200g 2 내지 3인분입니다. 빽 돌아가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. 국수를 삶아줍니다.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찬물을 한 3분의 2컵 부어주고 한 번 더 끓여주세요. 그러면 국수가 완성입니다. 찬물을 넣고 이렇게 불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다 익은 겁니다. 불을 끄고 찬물로 갑니다. 삶은 국수를 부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 번 헹궈주세요. 이렇게 헹궈서 물기를 쭉 빼줍니다. 그릇에 국수를 넣어줍니다. 믹스해서 갈아둔 재료를 부어줄게요.
오이 채 썰은 거 고명을 얹어줍니다. 계란도 올려주세요. 통깨를 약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시원한 얼음 동동 띄워줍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콩 없는 콩국수 완성입니다. 여름에 더울 때 이렇게 시원하게 만들어 드시고, 콩 삶고 막 여러가지 번거롭고 그랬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드시고 단백질 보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